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요한복음 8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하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계속해서 물어봤다는 거죠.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제 감람산으로 오셨어요. 그 전에 말씀을 보면 초막절이 돼서 이제 유대인들의 절기가 돼서 예수님이 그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오신 거예요. 오셨을 때 그가 성전에 들어갔죠. 모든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서 그가 계시는데 사람들을 가르치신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때 누가 왔냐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찾아왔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바리새인의 얘기가 19번인가 나와요. 제가 센 걸로는 그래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그 바리새인이 나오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같이 나오는 경우는 한 번밖에 없었어요. 이 경우에. 서기관이라는 것은 누구를 얘기를 하냐면 쉽게 말해서 법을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그리고 모세의 그 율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주석도 쓰고 그거를 집행하고 그걸 또 가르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 속에 굉장히 밀집해서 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인데 왜 서기관들을 데리고 왔는가?
한 명도 아니고 여기에 보면 서기관들을 데리고 왔다고 얘기를 하죠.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예수님한테 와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그 예수님을 고소하고자 함이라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예수님한테 그물을 치겠다는 거예요. 트랩을 놓겠다, 덫을 놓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서기관들과 같이 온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서기관들은 법에 대해서 능한 사람들이고 입법부와 같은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고소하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을 어떻게 고소할 것이냐? 만약에 이 여인을 지금 데리고 왔는데 간음 중에 잡혀왔는데 모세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그 손가락으로 하나님이 돌판에 하나님이 쓰신 그 십계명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걸 보면 내 이웃의 아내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그러니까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낸다는 것은 간음보다는 거길 가서 폭력으로 다른 걸로 취하여 오는 것이 더 강했어요. 그러나 그 안에 보면 이제 간음하지 말라는 건 둘이 같이 마음이 맞았다는 거죠. 서로 같이 죄를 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는 지금 없고 여자만 잡아온 거죠. 그러니까 여자만 잡아온 것은 지금 그들에게 법이 공정하게 집행되는 것을, 모세의 법이 집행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죽기는 원치 않고 여자만 데리고 와서 지금 미끼로 사용하는 그런 광경이에요. 여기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그들이 고소하고자 했다. 예수께서 그냥 그를 모세 법대로 죄를 지었으니까 돌로 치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 문제는 해결이 되겠죠. 근데 예수님은 지금 오셔서 우리를 심판으로 오신 분이 아니고 그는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만은 아니에요. 그들이 고소했다는 건 뭐냐면 로마의 법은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그런 법과는 좀 달랐어요. 로마는 동성애가 굉장히 황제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그 간음하는 거는 그냥 많은 사람들이 했어요. 부한 가정에서도 오고 어려운 사람들도 오고 그냥 살아가는데 음행하는 것이 그것이 팽배하게 있었던 거예요. 요즘 같은 그런 시대를 얘기를 하는 거죠. 뭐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밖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그러니까 그걸 그냥 그렇게 크게 보지 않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것이 죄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들은 돌을 집어서 그 여자를 쳐서 죽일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께서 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냐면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로마에 가서 로마의 군인들과 로마의 총독한테 가서 이 예수가 당신들의 법을 지금 지키지 않게 무서운 거를 선동을 했다. 로마를 선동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지금 사실은 진퇴양난의 길에 갇힌 거예요. 이게 그렇게 간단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지금 이 여자를 죽이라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이 여자를 죽이면 그러면 당신은 로마의 지금 현행법에 그것을 선동하는 자가 된다. 로마에 반역하는 자가 된다. 그것이 그 밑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 고소한다는 게 그 뜻이에요. 근데 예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다고 얘기를 하죠. 이게 한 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쓰시고 일어나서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두 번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잖아요. 왜 예수께서 땅에다 뭐를 쓰셨을까? 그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잖아요. 궁금한 사람들은 무엇을 쓰셨을까? 성경에 두 번 쓴다는 거는 이런 뜻이에요. 두 번 얘기한다는 건 확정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셨냐면 시내산에서 그 백성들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냐면 십계명을 주시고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법을 허락하신 것인데 그 법을 허락하실 때 처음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그 돌판에 하나님의 손가락 하나님이 쓰신 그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 그들이 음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었거든요. 그들의 그 삶에는 룰리한 것이 없었어요. 다스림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 돌판을 하나님이 쓰신 걸 갖다가 던진 거예요. 깨지니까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이 다시 쓰신 거예요. 그래서 상자 안에 넣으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다시 안 깨게. 또 모세 열받아갖고 또 던질 수 있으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계속해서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두 번의 손가락으로 쓰신 것은 확정시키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이고 죄를 진 자는 그들은 죽는다고 얘기하는 거기에 대한 심판은 죽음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나 이 두 번 쓴 것은 사실은 한 가지 사건으로 인하여 두 번 쓰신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너희는 죄 가운데 있다는 거죠.
너희는 이 죄 가운데 있고 모세는 너희가 그렇게 섬기는 모세는 너희를 심판하겠다 그거거든. 모세 율법은 심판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scribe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모세 율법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를 한 건 뭐냐? 확정됐다는 거예요. 이 여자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What say you? 그거예요. 당신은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데 그 모세가 우리에게 준 너희가 섬기는 그 모세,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에 그것대로 결정한다면 그러면 너희도 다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그걸 써서 제가 볼 땐 그거예요. 모세가 얘기한 것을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 뭐냐면 그 모세가 얘기한 것을 내가 썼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을 계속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간음하지 말라 썼을 수 있어요. 그러면 죽으리라. 그러나 모세의 그 스피릿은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건 뭐냐면 너희 중에 아무도 이 간음에서 벗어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의 액트지만 너희는 모든 자들이 전부 다 죄 가운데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죄를 제일 많이 진 어른부터 아이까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서 그를 치라고 말하니까 그 중에 아무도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거기에 내가 볼 때는 성령이 하나님의 그 임재가 그 광장에 성전에 하나님이 완전히 거기를 덮어오시기 시작한 거거든요. 사람의 말로는 사람 안에 있는 죄성에 대해서 인정할 수가 없어요. 누가 오셔야지? 성령이 오시는 거거든. 거룩하신 영이. 그가 각 사람의 마음에 너는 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거든. 성령이 오지 아니하시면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우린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런데 그것을 쓰신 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 쓰셨는데 예수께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쓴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너희는 다 죽었다는 거예요.
너희가 누군데 다른 사람을 정죄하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부터 시작해서 성령이 그 안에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안에 하나님의 두려움이 가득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일어났을 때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가 다시 거기에 또 쓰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것은 똑같은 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것은 예수께서 은혜의 말씀을 쓰신 거라고 생각해요. 똑같은 걸 두 번 쓰시는 게 아니라, 이건 제 해석이요. 그러나 거기는 은혜의 말씀을 쓰신 거예요. 죽을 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살리라. 율법으로 지금 간음한 자가 너희는 전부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너희는 이제 나로 말미암아 살겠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너희를 정죄하겠다고 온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벌써 정죄를 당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너희는 죄인지를 지은 죄를 하나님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여인이 과연 가서 다시 죄를 안 졌을까? 거기서 마음의 양심에 어려움을 갖고 나도 죄인이라는 것을 느꼈을 때 그들이 과연 가서 다시 죄를 짓지 않았을까? 크리스찬들이 나는 죄를 졌다고 하면서 다시 짓지 않았을까? 돼지가 그 토한 곳으로 돌아가지 않았을까? 너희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무엇이 있기까지? 다시 우리의 마음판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인하여 다른 법을 쓰지 않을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노력을 해봐요. 다 물러갔지만 그들은 다시 예수를 찾아와서 참소했거든. 그리고 또 물러갔지만 또 와서 예수를 죽이고자 원했거든. 그들은 묻기를 마다하지 않았다는 거거든. Continue 했다는 거거든. 계속해서 예수님을 참소했다는 거거든. 왜? 예수님을 참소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견딜 수가 없거든. 진리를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 그러면 나는 계속해서 죄를 짓고 살 수가 없거든. 그 죄가 좋은 거야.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거거든.
그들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들은 남을 비방하는 걸 계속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권세를 끝까지 붙들고 있고 싶은 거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 거거든요. 고린도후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는 새 언약으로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처음에 모세를 지금 율법 조문은 뭘 얘기를 하냐면 처음에 모세를 통해서 그 시내 산에서 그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면서 그 불기둥과 화염기둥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죽이는 거라는 거거든. It will kill you. 왜냐하면 그 죄에서 계속해서 살아가니까 벗어나질 않거든. 죽이는 거라. 그래 그 다음에 말씀하신 거 뭐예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에 있어. 다시 말해서 그 죽게 하는 것도 그 율법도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도 그것도 무엇을 얘기하느냐면 그것도 죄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그것은 영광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죄인들은 그거 건드릴 수가 없다는 거죠. 죄인들은 율법 앞에 나오는 순간에 죽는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영광이 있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산을 덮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는 그 얘기는 뭐예요? 모세가 자기 수건으로 그 영광이 나타나는 걸 덮었잖아요. 율법도 사람들이 감당을 못하니까 수건으로 덮는 거예요. 아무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보면 알잖아요. 나이가 들어보면 알잖아요. 나를 경험해보면 알잖아요. 내가 견딜 수 없는 거를. 그 죄가 나를 죽이는 거를. 변치 않는 나를 보면서 또 그 죄 가운데로 돌아가는 나를 보면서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냐. 정죄의 직분도 모세의 그 율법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제 영광될 것이 없으나, 말이 헷갈리잖아요. 영광되었던 것이 모세의 율법 안에 있던 그 영광이 더 큰 영광으로 예수로 인한 그 은혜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것은 영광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그 영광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교회를 아무리 나와도 예수를 몰라. 그 십자가가 의미하는 것을 몰라. 그것이 나를 구원한다는 걸 몰라. 왜? 율법을 모르니까. 왜 율법을 몰라? 거기 가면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살긴 살아야 되겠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거야. 내가 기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거야. 그 여인이 간음하다 잡혔잖아. 남자는 있지도 않아요. 다 나쁜 놈들이야. 다 죄인인 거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진 것들을 결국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모세는 뭐를 알았냐면 모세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율법이 결국은 없어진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예수를 보는 거예요. 그 전에 요 다음에 나오는 거 8장에 나오는 다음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브라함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내가 오는 것을 나 볼 것을 기대하고 원하였다가 나를 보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브라함이 봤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보기를 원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 모든 구약에 나왔던 사람들 중에 믿음의 사람들 중에 예수를 안 본 사람이 없어요. 그 영광을. 그래서 모세가 아는 거거든요. 내 얼굴에 나타나는 이 영광은 잠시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율법으로 살아가면 잠시 있어요. 어떤 때 이길 때도 있겠지. 그러나 결국은 죽는 거야. 어디서 살아요? 그래서 그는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는 거거든. 너희 안엔 거룩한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거거든. 너희 힘으로 구원받을 자는 아무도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넌 아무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자가 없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우리 가운데 예수께서 지금 그가 거기 앉으셔서 땅에 쓰실 때에 내가 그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보는 사람들이 없고 전부 다 물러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여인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만일에 예수께서 자기에게 지금 말씀하신 그 예수께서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더라면, 자기가 그 율법은 자기를 죽이는데 지금 그가 나를 살리는 걸 봤다면, 이 영광을 봤다면 그가 그 앞에 무릎을 꿇었을 거거든. 그는 경배했을 거거든. 그러나 이 여인도 지금 자기의 shameful한 데서 그는 물러가는 거거든. 죄 짓지 말아야지. 아, 내가 오늘 살았다? 무슨 마음이 있었는지 난 잘 모르겠어. 근데 말씀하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어떤 사람들은 오늘까지도 예수를 믿는데 자유함이 없어요. 그 율법과 딜링을 안 했거든. 평생을 딜링을 안 해요. 아, 벌써 잘못했는데 뭐. 그 계속 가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 여인에게 그러냐, 그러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는 하지 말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이? 예수를 붙잡는 그 순간까지는 계속 하거든. 죽음만 남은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얘기를 나누는데 제자들도 그렇고 이 여인도 그렇고 그 많은 사람들도 그렇고 예수 옆에 왔고 그와 같이 얘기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여기서는 예수께서 하나님이라는 걸 보지 못하게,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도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온갖 얘기가 난무하거든, 교회 안에서. 그러나 언제든지 뭐라고 얘기해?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는 뭐가? 자유가 있느니라. 여러분들 자유 속에 살지 않잖아요. 얽매여 있잖아요. 율법이 자꾸 있잖아요. 죄의식이 자꾸 있잖아요. 왜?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그와 동행하지 않거든. 그가 누군지를 보지 못하는 거죠. 그의 아름다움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는 아름다우시다는 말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하시는 거는 언제든지 너희가 나를 발견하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그가 쓰시는 게 뭐예요, 지금? 두 번째로 쓰시는 게 뭐예요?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썼다는 거거든. 나를 통해서 생명이 있겠다고 말하는 거거든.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예수를 아는 자들은 우리는 세상에 사는 동안에 죄가 우리 안에 있어서 이 육신을 벗어날 때까지는 우리는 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넘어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넉넉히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서 정말 자유함을 느껴본 적 있어요? 노래하는 거 말고, 교회 와서 김밥 먹는 거 말고, 자유함. 거울로 한번 봐봐요. 맨날 얼굴이 어두워. 답답해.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I will set you free. 그 예수께서 내가 온 것은 이사야서 말한 게 아니라 억압됐던 자들을, 갇혔던 자들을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거기에서 왜 요한이 쓸데없이 예수님이 뭐 바닥에다 낙서하는 걸 그걸 얘기했겠어요? 이 스토리를 내가 보면 과연 무엇을 썼을까? 분명히 내가 볼 땐 처음에는 그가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그의 손가락으로 쓰셨던 그것을 그 손가락에 다시 쓰신 거거든. 그래, 죄인이라고 말하는 거죠. 너희는 이 죄 가운데 살다가 율법으로 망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얘기하는 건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모든 사람이 물러갔을 때 그거에서 끝날 수 없다는 거예요. 거기서 끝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오는 것은 너희를 심판하라 함이 아니요, 내가 너희로 자유케 하겠다는 거지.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러니까 예수를 보지 않으면 그 영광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그 얘기 뭐예요? 예수를 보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자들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럼 뭐라 해요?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라. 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는 게 뭐예요? 이제 이해 가겠어요? 어디 영광에서 영광으로 간다는 거예요? 모세에도 영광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가에게 있는 것은 예수의 영광이거든요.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라. 그것이 무엇으로? 성령으로. 성령이 오셔야 돼요. 성령은 여러분 다다다 하는 게 그게 아니에요. 나를 자유롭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신명기에 보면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그 얘기 뭐냐면 처음에도 쓰셨고 두 번째 쓰신 거예요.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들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의 날에 산 위에 불 가운데서 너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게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그 얘기 뭐냐면 요한복음에서 말한 것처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죄 가운데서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것이 모세에게 쓰신 거예요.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과연 거기 모였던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본 자가 누구였느냐? 낙서하고 있네. 아, 오늘 또 못 잡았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여러분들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셔서 더 이상 얽매여 살지 말고 자유함이, 그래서 예수의 아름다움이, 그 형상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가는 예수의 영으로 그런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